거의, 거의, 거의. 옛날에 내가 아니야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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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아, 월광측까지 왔다. 큰일났다. 큰일났다, 큰일났다, 큰일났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야! 야야야야야야야. 잠깐만, 잠깐만. 야야야야야야야. 야야야야. 야, 잠깐만. 옛날같이 꽃 터치지 않고서 그냥 죽여. 일단 하나 컷. 날라온 미사일 개수 봐. 와, 몇 개가 날라오는 거야. 후후, 아가가가가가가가. 달린다. 두 개 끝, 두 개 끝. Oh my god, oh my god. 우려하던 사태가 예상으로. 끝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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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. 끝났다, 얘들아, 들어가, 들어가. 끝, 끝, 끝.